자, 동동고 친구들 안녕? 에이닷 영어학원 수원 장안 조원지원입니다. 여러분, 십이 강 오 번과 이제 십이 강 육 번을 마지막으로 벌써 이 강의도 끝이 마무리가 됐네요. 이게 십이 강이 지나가면서 십이 강부터 내용이 조금씩 빡세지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제 쌤이 마지막으로 찍어줄 강의 컨셉은 완벽하게 이해하고 이거 다 암기돼 있게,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만약에 지금 강의 듣기 전에 미리 N단 정리 안 한 사람은 들을 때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N단 정리 먼저 하고, 또 우리가 에이닷 선생님들이 워낙 꼼꼼하신 사람들이어서 N단 정리 했는지 안 했는지 기가 막히게 또 이렇게 막 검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안 한 사람은 미리 하고 나서 강의 들읍시다. 아시겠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보면 이제 어떻게 알코올이라는 단어가 술을 의미하게 됐는가, 이 질문 굉장히 되게 재밌었었죠. 그래서 이제 surprising origin에서 놀라운 기원인데 이제 알코올이라는 단어에 대한 놀라운 기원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보면 놀랍게도 이집트, 아, 그 영어 단어의 이 알코올이 원래는 이제 언급됐습니다. 뭐 어떤 걸 언급했었냐면 아이섀도우를 언급을 했대요. 아니, 선생님, 어떻게 술, 사실 술은 알코올은 아니긴 한데 무튼 알코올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지금 아이섀도우인 거죠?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 내용이 이제 밑에 나오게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순서랑 삽입 포인트가 나올 수 있고 이 예시를 반드시 우리가 기억을 하, 이 기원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일단은 여기 originally랑 동의어 표현인 initially 동의어 표현 잡아주고 우리가 고대 이집트에서 지금 미네랄, stibnite 광물, 그냥 광물 이름 정도로 하면 돼요. Stibnite 광물은 was heated. 지금 보면 가열이 됐대. 뭐, 왜 가열이 됐냐면 put it through sublimation, 이렇게 보면은 이 sublimation이 승화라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승화는 고체를 기체로 만드는 과정이야. 그래서 이거를 이런 승화 과정을 통해서 가열이 됐어. 뭐가? 이 stibnite 광물이. 근데 이 승화 과정은 여기서도 보이다시피 turn A into B, 즉 고체를 기체로 만든다랑 사실상 똑같은 거야. 그래서 the smoky vapor, 지금 보면 이런 smoky한 이런 증기가, vapor하면 증기, 이런 smoky한 증기가 이제 생성이 되었는데 이렇게 생성된 smoky한 증기는 남겼대요. 뭘 남겼냐면 층을 남겼어. 어떤 층이야? 까만색 파우더. 그래서 이제 collected 하면 이제 모아질 수 있는 이란 뜻이어서 모아질 수 있는 까만 파우더를 남겼대. 그래서 이 stibnite라는 광물이 있어. 이 광물을 이제 그 불로 불로 가열을 했든 뭐로 가열을 했든, 불을 사실 그리고 싶었는데 이걸 어, 뭐 그리기가 좀 어렵네요. 자, 그래서 이 고체를 기체로 이렇게 막 가열을 시키는 거지. 그럼 이제 뭐가 남냐? 까만 색깔 층이 이렇게 딱 남는 거야. 까만 층.
이런 이제 그 과정이 딱 됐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까만 층이 이제 아이섀도우랑 사실상 똑같다라고 딱 봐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들은 사용했대요. 뭘 사용했냐면 그 파우더를 사용했는데 뭐 하기 위해서냐면 만들기 위해서래. 뭘 만들었냐? 두꺼운 반죽이지. 그래서 옛날엔, 지금은 아이섀도우가 가로형으로 되어 있지만 얘가 고체 아이섀도우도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which was then 사용되었대. 뭐로? 아이섀도우로 사용된 이런 두꺼운 반죽이 되었다라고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두꺼운이란 단어가 concentrated, 집중된 믹스처, 혼합물이다라고 이렇게 딱 봐줄 수가 있고, 자, 그래서 이것은 이러한 반죽은 불렸대. 뭐로 불렸냐? 코울. 아까 나왔던 이 까만 색깔 반죽 있지. 이 까만색 반죽이 뭐로, 뭐라고 불렸냐면 코울이라고 딱 불린 거야. 코울슬로 할 때 그런 코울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코울이라고 불렸는데 이게 Arabic 용어로 뭐냐면 스테인, 얼룩이나 페인트라는 뜻이었어. 그래서 보면은 지금 기원은 어디였었냐? 기원은 이집트야. 보이지? 다 다시 기원 어디라고? 기원은 이집트. 그리고 뭘 활용했어? Stibnite. 이걸 어떻게 했어? 승화했어. 어려운 단어가 계속 나오고 있어. 그래서 막 증기가 나왔고. 근데 이걸 이제 뭐라고 불렀냐면 코울이라고 불렀어. 이 코울은 뭐냐? 아랍 용어로 스테인이나 얼룩이라고 이제 딱 돼 있는 거야. 이집트 용어 아니야. 아랍 용어야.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서 이렇게 딱 밑줄 그어놓고 일치, 불일치 내용 진짜 꼼꼼하게 이제 담당 선생님이 구두 테스트 막 볼 거거든. 반드시 외워두시고요. 자, 이 용어는 이제 합쳐졌는데 뭐랑 합쳐졌냐면 알이랑 합쳐졌대. 보면은 알이 또 아랍, Arabic 용어로 뭐냐면 the라는 뜻이래. 그래서 그 어쩌고. 그럼 원래는 그 코울인 거지. 근데 그 그가 아랍 용어로 뭐라고? 알. 그래서 합치면 뭐야? 알 코울이 딱 되는 거겠지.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냐면 만들기 위해서 알코올이란 단어가 이제 딱 됐다. 그냥 알코올이란 단어 만들기 위해서라고 딱 하면 되고, 또 Arabic 용어는 이제 아이섀도우 made from 어쩌고저쩌고 딱 나와 있는데 어, 보면은 이 알코올이란 단어를 왜 만들었냐 보니까 얘가 Arabic 용어로 아이섀도우다라고 딱 쓰인 거지. 근데 뭐로 만들어졌어? 아까 승화된 이런 그 stib, stibnite로 사실 만들어졌지. 그래서 마지막은 이 stibnite를 통해서 이 알코올, 즉 아이섀도우가 만들어졌고 이게 the, 알이 the였었잖아. 얘랑 합쳐지면서 알코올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졌다 라고 봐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천오백 년대에 보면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 자, 이제 아이섀도우까지 완성이 됐지? 그래서 화학자들이랑 alchemist, 이제 또 화학자들, 과학자 같은 말이야. 이 사람들은 발견했는데 뭘 발견했냐면 이 용어를 발견했어. 어디서? 고대 고대에 있는 책에서. 그리고 had a realization, 깨달았어. 뭘 깨달았냐면 어, 승화가 아까 이 stibinization은 승화라고 했었지. 얘가 이끌 수 있대. 무엇을? 가장 그 깨끗한 이런 그 에센스를, 즉 깨끗한 가장 정수를 우리가 이끌 수 있다. 아까 그래서 그 stibnite를 막 승화를 시켰더니 까만색, 가장 pure한, 물론 까만 건 pure하다고 보긴 좀 그렇긴 하지만 이제 그 가장 pure한 정수를 얻을 수 있다. 무언가로부터 라고 이렇게 딱 우리가 봐줄 수가 있고, 여기서 pure한 정수라고 하는 건 핵심 혹은 pure한 물질 이 정도로 바꿀 수가 있다라고 봐주면 되고, 그래서 그들은, 여기서 나온 그들은 누구야? 과학자를 가리키고 있겠지. 과학자는 시작했는데 뭘 시작했냐면 바르는 걸 적용하는 걸 시작했대. 이 과정을. 그래서 여기 있는 apply는 적용하다야. 그래서 적용하다 적어줘야겠다. 자, 적용했는데 이제 액체에 적용을 한 거야. 근데 무엇을 통해서 만들어진 이제 비슷한 과정. 여기서 비슷한 과정이라고 하면 뭐겠어? 승화 라고 할 수가 있지. 그래서 승화, distillation은 이제 증류란 뜻이거든. 어려운 과학 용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어렵지 않아. 결국 증류라고 하는 건 이제 증기를 통해 evaporation, 증기를 통해서 가장 깨끗하게 purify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제 비슷한 과정인 이 증류를 통해서 liquid, 액체를 만들었다야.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이제 그것은 이끌었대. 뭘 이끌었냐면 liquor를. Liquor가 being known as 알려졌는데 뭐라고 알려졌어? 알코올이라고 알려졌다라고 봐주면 돼. 보면 여덟 문장이지만 내용이 굉장히 빡세. 처음에는 아까 이제 승화 과정을 통해서 아이섀도우가 나왔었고 얘가 아까 the coal, 즉 alcohol 이라는 단어로 불리게 됐었지. 이제 이걸 보고 누가 영감을 받아? 화학자들이 천오백 년대 영감을 받아. 와씨, 그러면 이거 굉장히 이렇게 pure한 애들을 이끌어낼 수 있는 이렇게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래서 이걸 이제 액체에 적용을 시켜서 뭐를 만드는 거야? 이제 진짜 찐 알코올인 술을 딱 만드는 거겠지, 그치? 그래서 요렇게 이제 내용이 딱 나오게 될 거고요. 방금 했었던 내용들을 반드시 담당쌤한테 말로 뭐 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설명할 수 있어야 비로소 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지문으로 가볼게요. 자, 마지막 지문은 롤스의 이제 무지의 베일이라고 나와 있어서 공정한 정책의 출발점이다 라고 딱 보일 수가 있고, 혹은 두 번째, 자, 디자인하는 거 무엇을? 정의를. 뭐 없이냐면 아는 거 없이. 그래서 아까 이걸 뭐라 그랬어? 무지라고 한 거예요. 무지의 베일. 자, 너의 이제 사회에서의 위치를 아는 것 없이 이제 정의를 디자인하기, 즉 무지의 베일을 다시 한번 내용에 그 설명을 해주는 말이고, 얘는 내용이 어렵기 때문에 빈칸이랑 순서 삽입, 함의추 문제가 나올 수 있다라고 봐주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단락 보면은 이제 무지의 베일이라는 말은 이제 개념인데 어떤 개념이냐면 처음 나왔대. 뭐에 의해서? 정치적 이런 정치학자 존 랄스에 의해서 나오게 되었다라고 해서 여기 일치불일치라고 적어두자. 왜냐면 정치학자지 뭐 사회학자만 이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아이디어는 이제 요약될 수가 있는데 이제 다음과 같이 요약될 수가 있다. 그래서 condensed 요약되다, 집약되다라는 뜻이고 이제 뭐라고 요약될 수가 있냐면 when setting up laws, 우리가 뭐를 세팅할 때? 법을 세팅할 때. 여러분, 법을 세팅할 때 이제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 뭐냐면 당신은 가정해야 된대. 뭘 가정해? You could be end up in any social position. 어떠한 자리에도 될 수가 있다라는 거야. 다시 어떠한 자리에도 될 수 있다라는 건 내가 어디로 갈지 알아 몰라? 이거를 염두를 해두고 이제 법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there is a chance that you could belong to 하면 속하다. 여기 그래서 빈칸 포인트 나와서 이렇게 paraphrasing 될 수 있어. 자, 너가 속할 수 있는데 어떠한 social 계층에도 속할 수 있다라는 거야. 즉 내가 어디로 갈지 안다야 모른다야? 모른다라는 거고. 자, 이렇게 함으로써 너는 피할 수 있대. 뭘 피하냐면 이제 편향되는 걸 피할 수 있어. 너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그래서 왜냐면 만약에 내가 어, 부자 계급으로 갈지 알고 있으면 노예제도 당장 창성, 니들 다 내 노예야를 하겠지만 내가 노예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편향되기가 쉬워 안 쉬워? 편향될 수가 없겠지 그러면. 그래서 여기 prejudiced 동의어, partial 동의어, impartial은 반의어. 보면은 얘는 다 편향된 거, 이거는 공정한 거. neutral 중립이지, 얘도 반의어. 이렇게 딱 우리가 봐주면 돼. 왜냐면 여기 avoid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만약에 avoid가 없다면 너가 중립을 지킬 수 있다가 딱 되는 거야. 이거 무슨 말인지 다 이해했지? 자, 이렇게 어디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편향 된다 안 된다? 편향이 안 돼. 편향을 뭐 한다? 피한다라는 거야. 그럼 뭘 지킨다? 그렇지, 중립 지킨다. 아주 좋아. 방금 선생님 강의 들으면서 다 대답한 사람들 아주 잘 될 거야. 그래서 다 기억날 거고. 그래서 이러한 방식의 이러한 사고 과정을 따라가면서 사람들은 이제 거절할 거래. 뭘 거절하냐면 노예 제도를. 왜냐면 내가 어디 갈지 아니까 모르니까 모르잖아. 그래서 덜 받아들일 것 같아서 less likely to accept 동의어 표현. 오케이? 그래서 덜 받아들일 것 같다야. 자, 그래서 가능성이 있는데 자, that they could find themselves as slaves instead of slave owner, 즉 노예 주인이 되기보다는 이제 노예가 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가능성 때문에, 즉 내가 누가 될 수 있는 거야? 내가 노예 될 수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노예 제도를 뭐 하겠어? 어, 하지 말자. 어, 이렇게 딱 되는 거지. 그래서 라울스는 믿었대. 뭐라고 믿었냐면 이제 by keeping the veil of ignorance, 즉 무지의 베일을 지킴으로써 마음속에 사회는 사회는 자연스럽게 정의를 채택할 거다라고 딱 나와 있어. 그래서 여기서 빈칸 포인트가 나오는 거고, 왜냐하면 사회가 자연스럽게 자, 무엇을 지킬 수 있다? 정의를 지키고 혹은 편견 가진다 안 가진다? 편견을 가지지 않는 거고. 왜? 우리 아니까 모르니까 모르니까 어디로 갈지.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사회 민주주의 정책을 좀 발달을 시키는 거지. 그래서 네가 만약에 모른다면 네가 모를 때 어디로 네가 갈 건지, 그 사회 사회에 있는 사회 경제에서 네가 어디로, 사회 경제 사다리. 왜 사다리라고 표현했냐면 이제 계급 사회니까. 그래서 사회 경제 사다리에서 네가 어디로 갈지 모른다면 이제 strong redistribution, 강한 재분배. 그래서 reallocation 동의어고, 자, 강한 재분배와 그리고 되게 관대한 사회 복지 정책은 까지. 오케이? 자, 재분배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돈이 있으면 너도 주고 너도 주고 다시 주고 이렇게 잘 나눠주는 거겠지. 근데 만약에 노예 제도가 있으면은 이제 부자는 많이 주고 노예는 조금 주는 막 이런 현상이 발생하겠지. 근데 우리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이제 강한 재분배 그리고 이제 좋은 사회 이런 정책은 훨씬 더 뭐라고 느껴진다? 좋다라고 느껴지는 거야. 만약에 내가 부자면 사실 이렇게 재분배 되는 거, 내 거 나눠주는 거 좋아 안 좋아? 안 좋지. 근데 내가 어디 갈지 모르기 때문에 어, 이런 재분배 어, 좋은 거 같아. 오케이? 그래서 이런 거 약간 이러한 약간 국민연금 같은 거잖아요, 여러분. 오케이? 물론 국민연금을 여러분 내지 않겠지만 선생님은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강한 재분배나 혹은 사회복지 정책이 내가 어느 계층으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느낀다? 좀 더 좋게 느낀다 이거야. 그래서 tempting 동의어, desirable 동의어. 둘 다 바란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자, 그래서 마지막 지문까지 이렇게 딱 마치고 나면 벌써 십이 강이 다 끝났고요. 아마 이 강의를 보는 시점이 여러분들이 이제 유월 딱 초 정도 딱 될 거거든요. 오늘이 이제 오월 이십 일인가요? 삼십 일인가요?
네, 오늘이 오월 삼십 일 금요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 강의를 보는 시점이 유월 초가 되거나 혹은 오월 말이 딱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반드시 이 강의를 딱 보고 나서 다 외워야 여러분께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사실 실력적으로 이번에 좀 어려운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번에 중간고사가 딱 쉽다라고 판결이 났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들은 어려운 문제를 낼 수 있어. 그럼 어떤 어려운 문제냐? 어휘가 어려워져, 보통은. 혹은 말을 꼬아놓기 시작해. 그럼 이 실력은 우리가 언제 길러야 되는 거냐? 반드시 여름방학 때 essential 혹은 고단끝을 두 바퀴 이상 꼭 돌리도록 하세요. 만약에 난 essential 다 끝났다? 그러면 고논 끝이라고 paraphrasing 하는 연습 있거든요. 보통 선생님은 강의 준비할 때 뭘 많이 연구하냐면 어떻게 paraphrasing 될까를 고민해요. 그게 학교 선생님들이 내신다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그 연습을 반드시 방학 때 막 덥다고 막 놀거나 막 그러지 말고 끝내놓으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이 학기 때, 이 학기 때 아마 또 제가 찍게 되겠죠? 이 학기 때 보겠습니다. 여러분, 시험 화이팅 하세요!